시작. 안녕하세요, 스마트 캠핑입니다. 어, 이제 해가 점점 빨리 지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점점 빨리 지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가지고 멀티시트 캠핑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어, 캠핑카 엠 세븐 멀티시트 캠핑카이고요. 차주분이 제공해 주셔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판매하는 차량 아니고요. 스타리아 갖고 만들었습니다. 근데 스타리아 어떤 차량으로 만들었을까요? 자, 실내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어, 이 차량 원래 태생이 무엇일까요? 한번 맞춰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뭐 기-, 승합, 라운지, 뭐 밴 다 거의 비슷비슷하죠. 이 차량 뭘로 만들었냐면 오밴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밴으로 만들었고요. 어, 지금 저희가 이제 천장부터 시작해 가지고 luggage, pillar, trip, 뭐 이 바닥에 보이시는 레일부터 해가지고 전부 돈 주고 산 겁니다. 돈 주고 사면 이렇게 승합처럼 아름다운 퀄리티를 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돈 주고 산다고 해서 그냥 뭐 그 레고 블록 조립하듯이 딱딱 붙이면 딱딱 맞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원래, 어, 승합으로 나온 게 아니고, 그러니까 밴 모델로 나온 게 아니고 승합용 부품이잖아요. 그래서 요, 이거를 뭐 그냥 갖다 딱 붙인다고 해서 딱딱 들어맞거나 그런 건 아니고 가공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가공을 할 때도 시간이 들어가죠. 그래서 밴은 승합보다 제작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고 부품을 추가적으로 사야 된다는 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밴으로 만들었고요. 음, 완벽한 그 기역자 주방이 들어가 있는 멀티시트 엠 세븐입니다. 그래서 사십 리터급, 어, 냉장고가 전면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칠 인치 삼성 스마트 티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은 공중파 방송을 안 보셔도, 어, 무선 인터넷만 연결을 하시면, 어, 다양한 무료 방송 백 가지 정도의 채널을 무료 방송 보실 수 있고, 어, 형님들 많이 보시는 유튜브, 뭐 넷플릭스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어요. 굳이 공중파 방송 고집 안 하셔도 이 방송 안에서도 얼마든지 재밌는 재방송부터 시작해갖고 보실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들어가 있고요.
전면에 이렇게 보시면 어, 전자레인지, 아, 꼭 필요하죠. 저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없으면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전자레인지 어디 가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무시동 히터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관이. 그리고 위에는 어, 열기가, 무시동 히터 열기가 올라와서 이런 음료라든지 물, 한약 이런 거 데워 드실 수 있어요, 겨울철에. 그래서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굉장히 안에가 훈훈하더라고요. 제가 훈훈하고, 어, 전면에 또 어, 전기 편리하게 쓰시라고 스위치 작업 다 해드렸고, 이쪽에는 간단하게 물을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유에스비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패널 들어가 있죠. 이 컨트롤 패널 안에 무시동 히터부터 시작해갖고 인산철 육백 세트가 들어가 있는데, 주행 육십, 한전 사십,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 에이피유, 외부 인입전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에. 그리고 조명들 스위치들이고요. 그리고 측면에 무시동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시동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어, 이제 에어컨 없이 살 수 없는 그런 세상이 왔죠, 캠핑카에서도. 그래서 무시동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간단하게 수납들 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들은 아기자기하게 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간단한 물건들 넣기 정말 좋고요. 이거는 일산화탄소 경보기입니다. 그리고 honeycomb 블라인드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천장행도 스웨이드로 저희가 다 트리밍 한 겁니다. 모든, 어, 보이는 부분들을. 원래는 다 철판들이죠. 이 뒤쪽이, 오밴 뒤쪽이 다 철판인데 전부 이런 부분도 돈 주고 다 산 거고, 천장도 돈 주고 산 거고, 앞에부터 뒤에까지 다 천장 새로 산 거예요. 이런 luggage도 다 돈 주고 산 거예요. 여기도 다 돈 주고 산 거고, 심지어는 이 멀티시트를 얹으려면 레일이 필요하니까 이 레일도 다 돈 주고 산 거고요. 돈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그리고 honeycomb 블라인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도 수납 공간, 깊은 수납 공간, 넓고 깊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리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베이지색의 이 인승 멀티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인승도 가능하고 이 인승도 가능한데, 삼 인승, 이 인승 차이는 삼 인승은 각도 조절이 안 돼요. 그리고 완벽한 뒤보기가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인승은 각도 조절이 되면서 뒤보기가 되죠. 시트 각도도 조절하실 수 있고, 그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이 시트 폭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어, 빼먹었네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는데 다양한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뒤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어, 뒤에서 봐도 아름답고 이쁘죠. 이 천장의 조명도 이쁘고요. 어, 뒤쪽 여기도 다 돈 주고 트립들을 다 사서 끼워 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쪽도 다 부품들 산 거고요. 어, 이쪽에도 저희가 콘센트 만들어 드렸고, 왜냐하면 이 누웠을 때 침상이 되기 때문에 콘센트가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전기를 또 쓰셔야 되니까 누우셔갖고.
그리고 뒤로 쭉 가보면 honeycomb 블라인드, 그리고 두 발의 어, 엘이디 등 들어가 있고, 이거는 뭐 이제 얘기 안 하셔도 밝기 조절이 되는 그런 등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전동 트렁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서도 트렁크 문을 여닫을 수 있는 이 스위치를 저희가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안에서도 열고 닫고 이 스위치로 하실 수 있습니다. 멀티시트 변환되는 거 안 보여드리면 또 섭섭하겠죠. 변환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멀티시트 변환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를 당겨 주시고요. 이 이인승 같은 경우는 끝까지 당기고 있어야지 시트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펴주시면 이렇게 멀티시트가 변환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멀티시트로 변환했을 때 기존의 삼 인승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이제 각도 조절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를 하네요. 자, 이제 한번, 어, 리클라이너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클라이너 하실 때는 저 손잡이를 잡아 당긴 다음에 의자를 당기셔야 돼요. 다시 의자로 변환하는 작업은 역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저렇게 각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등받이 각도 다시 한번 조절해서 뭐 보여드릴게요. 상태로 꺾어 놓으면 뒤쪽에서, 어, 이 상태로 꺾어 놓았을 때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은 뒤보기가 아주 편리하게 되는 거죠. 전에는 이 각도 조절이 안 돼 갖고 불편했는데 이렇게 꺾으시면 뒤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제 뒤보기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어, 각도 조절을 해 놓은 상태인데, 보시면 목 받침대가 있어서 편하게 목을 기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에보다 굉장히, 어, 편리해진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변환하는 거는 조금 번거로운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뒤보기 되는 거는. 하지만 선택은 뭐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두웠을 때 이 영상을 찍을, 찍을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 졌을 때 한번, 어, 실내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름답다라고 밖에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 뭐 저희가 엄청 고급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해서 정말, 어, 이 정도면은 제가 봐도 아름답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조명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어두워졌으니까 조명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간접등만 켜도 굉장히 차가 이쁘죠. 그리고 제가 한번 나가서 이게 보면은 간접등을 켰을 때 분위기는 또 다르고요. 이렇게 무드등만 켜도 차가 굉장히 이쁩니다. 저녁에 어 이렇게 이런 분위기에서 어 영화 감상이라든지 티비 감상을 하시면서 맥주 한 캔 딱 드신다고 하시면 어 정말 금상첨화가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은 별하고 달 이렇게 보이시죠? 어, 어, 캠핑 감성을 좀 그대로 놓고 저희가 맞춤 제작을 한 거다 보니까 어디서든 팔지 않는 그런 어, 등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많이 보셔서 헷갈리시죠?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내려고 하는데 자꾸 새로운 것들이 생각나서 영상을 자꾸 찍게 되네요. 자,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밀었을 때, 사람이 타고 다니지 않았을 때 어, 위에다가도 짐을 넣을 수 있겠죠. 그럼 뒷공간에는 얼마나 넓은 공간이 생길까요? 자, 뒤에를 보시면 사람이 안 탔을 때, 짐이 없다는 가정하에 시트를 최대한 밀었을 때 공간은 이 정도 나옵니다. 필러 있는 데까지 의자가 가 있죠. 그래서 이 뒤에가 굉장히 넓은 어, 또 공간이 생깁니다. 여기에 뭐 짐을 놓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뭐 업무를 하시는 분, 업무와 캠핑을 병행을 하신다 그러면 이 뒤에도 많은 수납 공간들이 생깁니다. 이 웬만한 에스유브이 승용차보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죠. 이 뭐 화물로 쓰시는 분들 만약에 있으시다고 하시면 이렇게도 되니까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진짜 영상 끝내야 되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셨으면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현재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얼마나 많이 다녀보셨나요? 아직 가보지 못한 한국의 지도가 있나요? 그렇다면 이제 꿈꾸던 모험의 시작을 함께해요. 내비게이션이 아닌 국도를 따라 자연 속에서의 자유로움을 느껴보세요. 우리는 캠핑의 모든 아름다움을 담은 캠핑카를 만듭니다. 스타렉스, 스타리아, 카니발 등 다양한 차량을 활용하여 고객의 꿈을 현실로 이끌어드립니다. 우리는 원목 침상부터 멀티시트까지 전문가의 손길이 더해지는 곳입니다. 최고의 품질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팝업 텐트부터 캠핑카에 필요한 다양한 전장품을 취급합니다. 편안한 여행을 위한 필수품, 무시동 히터와 에어컨은 물론 태양광 패널, 원목 수납함, 어닝 등 다양한 옵션을 판매합니다. 타사에서 제작된 캠핑카도 리모델링 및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낡고 오래된 캠핑카도 얼마든지 아름답고 스마트한 캠핑카로 리모델링 됩니다. 고객의 요구에 따라 맞춤형 제작도 가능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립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닙니다. 새로운 경험과 추억이 담긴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우리는 당신의 여행을 특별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자유롭고 편안한 여행을 경험해보세요. 나만의 캠핑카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계속 만들어가세요. 인생은 짧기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계획하세요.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여정은 특별합니다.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